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입니다. 최근에 급반등을 했다가 다시 이제 밀려버리는 패턴으로 전개가 돼서 예, 상당히 그 안타깝습니다. 지금 네이처셀이 아, 이런 모습으로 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자, 이거 바닥권에서 이런 움직임은요, 음, 다른 각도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요, 제가 최근에 그 외인들이 그 들어왔다 나간 거 있죠. 네, 이거 물량을 한번 분석해보는 네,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슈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뭐 저와 그리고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쭉 같이 이제 봐왔기 때문에 그 이슈는 우리가 누구보다도 더 많이 이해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은 바닥권에서 이제 위로 뜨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수급까지도 같이 아울러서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러고요. 이틀을 조정을 받았는데 이때 이런 패턴이요. 음, 이런 수급은 어떤 해석을 해야 되는지 네, 이 부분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대개 이제 바닥에서 위쪽으로 쭉 치고 올라오는 종목들 있죠. 네, 이런 종목들은 대개 어떤 특징을 갖고 있어요. 대개 우리가 주식 시장을 오래 경험하신 분들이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의 특징, 요거를 좀 살펴보고요. 과연 네이처셀이 그런 쪽에 해당이 되는지 이 부분을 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어요. 그죠? 네. 자, 그리고 어, 이번 달에 그 더블 낼 종목, 네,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비중을 좀 실어서 예, 한 가담을 좀 해봐야 됩니다. 네, 네이처셀의 매매는 매매대로 하고 더블 낼 종목도 좀 만져서 네, 크게 한번 차익을 보는 매매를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이런 건에 대한 종목 말씀을 제가 오늘 상세히 드릴 테니까 자, 한번 대박 내는 매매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 최근에 외인 물량을 잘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 급등한 날 칠십일만 주 정도 여기 나와 있죠? 요거죠? 요, 요쪽. 예, 예. 칠십일만 주 정도를 오히려 매도를 때렸고요. 네, 그 다음 날은 삼십이만 주 매도 때리고, 그리고 칠월 칠일은 팔만 삼천 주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 무슨 의미가 있나요? 네, 무슨 의미가 있어요? 네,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빨간 선이 외인들, 외인들 매매 선입니다. 네이처셀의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외국인이 아니에요. 네, 외국인이나 기관이 아닙니다. 바로 개인들이죠. 음, 여기 파란 선, 개인들이 매수를 했을 때 주가는 크게 치고 올랐고, 그죠? 네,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이제 삼 개월 정도 동향을 한번 보자고요. 네, 외인들 매매 패턴을 잘 보면 지금 사실 그 개인들이 살 때 주가는 올랐고요. 개인들이 팔 때 주가는 같이 내렸어요.
자, 개인들, 개인들도 우리가 그 개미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개인들도 이제 큰 손이 있고 개미들이 있고, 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큰 손들이 매집을 해서 주포 세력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꼭 외인들만 주도하는 법 없습니다. 그래서 네이처셀의 동향을 보면 이 외인들 매매한 거 보세요. 외인들이 쭉 매수를 할 때 주가는 내려왔잖아요. 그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외인들이 주도를 하는 거 아니다라는 걸 명확히 아셔야 되고요. 예, 개인 큰 손이 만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에 개인들이 들어온 것은요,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것으로 봐야 된다는 얘기죠. 개인들이 주도를 하고 있다. 그죠? 예, 이걸 생각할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외인들이 여기서 샀잖아요. 예, 그래서 대개 수량을 한 팔십만 주 정도 샀다고 봅니다. 네, 근데 이 수량을 거의 떨어냈잖아요, 지금. 그죠? 네, 거의 떨어냈습니다. 네, 자, 보세요. 정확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오른쪽이 이제 누적 순매수량이란 말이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백이십만 주 정도 샀네요. 네, 백이십만 주 정도 샀다가 거의 이제 한 팔십 퍼센트를 떨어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수치를 보지 마시고요. 되게 선으로 한번 우리가 checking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샀다가, 그죠? 여기까지 샀다가 이만큼 또 팔았잖아. 그러니까 남은 거는 얼마만큼 남았어요? 요 정도 남은 겁니다. 요 정도. 한 이십여만 주 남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자, 정리를 하자면 최근 삼 개월 동안에 외인들이 매수했던 거를 다 매도를 하고 이제 이십만 주만 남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매수했던 거 다 팔면 더 팔 물량은 없잖아. 그러면 외인들 매도로 해서 주가가 압박을 받을 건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보면 그렇지 않겠어요? 네. 육 개월 동향으로 한번 보세요. 네, 육 개월 동향으로 봐도 이제 똑같죠? 음. 그래서 매수를 했던 거를 떨구어 놨다. 빨간 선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냐면은요, 어, 외인들이 매수를 했던 거는 다 팔아 제꼈다, 거의. 예, 그러니까 외인들 매물 압박은 없다. 이틀 정도 외인들 매물이 나왔다고 한다면 이제는 외인들의 매물이 없기 때문에 주포가 개인 큰 손이기 때문에 이 개인 큰 손이 끌고 가면은 갈 수 있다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그죠? 예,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외인들이 꼭 사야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라는 것을 정확히 아시고요. 개인 큰 손이 주도를 하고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 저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틀 조정을 받았는데 거래량 같은 경우가 뭐 크게 증가하면서 내린 건 아니고요. 예, 거래도 좀 많이 줄어서 내렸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건 매물이 많이 안 나오는 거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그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의 특징, 요거 말씀을 좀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거 말씀을 제가 지금부터 이제 드리겠습니다. 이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의 특성. 근데 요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기 전에 어, 제가 이 영상을 드릴 때는 이 설명을 이렇게 잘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장중이나 이럴 때 우리가 그 주가가 그 장중에 갑자기 호재가 나오고 악재가 나오면서 어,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경우에 이런 상황이 생길 때 제가 영상을 바로바로 드리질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상은 그만큼 한계가 있음을 제가 인정해 달라는 그런 말씀을 일전에도 네, 올렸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실전 매매를 하시는 것은 이 영상만으로는 택도 없다. 속된 말로, 그죠? 그러니까 실전 매매 때 그 사인 같은 경우는요, 예, 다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요 사인은 제가 참고가 되라고, 예, 매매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리고 어, 갑자기 나오는 정보의 돌발 그 호악재 대응을 해야 되잖아. 예, 이런 거, 이런 거 우리가 그 매매를 실전을 잘 하려면은 어, 이런 사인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네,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매 사인을 보내드리고 에, 순간적인 정보를 말씀을 좀 드리면서 판단 기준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게 영상에서는 참 힘들잖아요. 매매 사인을 드리기가 어려워. 근데 에, 이런 그 문자를 제가 드릴 수 있는 이런 소통 수단이 있으면요, 실전 매매 사인이 아주 어, 적절하게 바로바로 나갈 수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 영상에서 말씀을 못 드리는 비하인드 정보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이런 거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사안들이 있어요. 네, 이런 것들도 제가 바로바로 알려드립니다. 순간의 정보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매매는 돌발 상황에 대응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종목명만 상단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많이 도움을 좀 드리겠고 케어를 좀 끝까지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거 잠깐 말씀 좀 드렸고, 자, 그래서 지금 외인들이 주도를 하지 않고 개인들이 주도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조정도 이 정도 마치고 외인들 물량이 다 털렸기 때문에 부담을 크게 갖지 않아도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의 특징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렇게 오랫동안 그 어, 흐름이 어렵다가 한번 들어 올리지만은 이렇게 그 계속 연속해서 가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그죠? 일 번 케이스는 드물고 한번 쭉 올렸다가 매집 세력이 있다 하더라도 쭉 올렸다가 한번 꺾어요. 왜냐하면 계속 올리면 그 개미들이 달라붙으면 아무래도 이 주포들의 의지대로 어, 모양을 만들 수가 없어요. 개미들이 섞여버리면. 그러니까 눌러서 개미를 턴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심약한 개미들 빠져나가고 다시 들어올리면서 끌어서 매집을 또 하고, 예, 또 올릴 듯 하면서 개미들 또 털어버리려고 또 조정을 또 보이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본격 시세가 나는 게 이제 바닥 종목의 특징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올렸다가 좀 꺾었잖아요. 예, 그래서 다시 들어올리고 뭐 이런 파동을 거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않겠어요? 지금 현재 패턴으로 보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 뭐 대개 이 정도 뭐 칠천 원대 라인, 이 정도 라인이 쉽게 무너지지는 않겠죠. 이, 이 라인이 다시 깨지면은 그때는 또 한 단계 더 레벨 다운이 되는 거 아니야. 레벨 다운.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고 한다면은 다시 생각을 여기 이, 이 가격선이 무너질 때는 다시 판단을 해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판단할 때는 이렇게 들어올렸다가 꺾었다가 다시 또 들어올리면서 이런 파를 통해서 일 번 케이스로 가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지금은 그래도 기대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기대를 할 수 있는 근거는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러 건의 재료가 나올 수 있잖아요. 예, 줄기세포 건, 뭐 일본 건, 뭐 글로벌 임상건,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린 그 회사의 대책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지금은 음, 해외 허가 추진한다든가 조건부 추진한다든가 글로벌 임상 뭐 또는 일본 줄기세포 재생의료사업 뭐 이런 건과 관련된 부분들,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바닥권에서 어, 여기서 이제 올렸다가 보세요. 여기 또 자, 요거 제가 좀 지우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내렸다가 이제 올리는 듯 하면서 다시 꺾었잖아요. 예, 거래가 확실하게 여기서 죽었죠. 예, 그랬다가 다시 끌었다가 다시 밑으로 거래가 줄고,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끌어당기면서 다시 거래가 늘어나면서 어, 거래량에서 말이죠. 거래량에서 이런 요철 국면 나올 수 있어요. 요철 국면은 결국 뭡니까? 이런 패턴은 예, 밑바닥에서 이제 매집이 된다는 얘기죠. 음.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이런 패턴이야. 네, 이런 패턴이 물론 이제 백 퍼센트 나온다고 우리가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의 양상으로 봐서는, 그리고 최근의 양상, 네이처셀의 양상으로 봐서는 이런 패턴이 전개될 가능성 존재하는 겁니다. 그죠? 앞으로 그런 패턴이 되는지 우리가 점검해 나갈 겁니다. 요 점검은요, 물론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예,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예, 우리 그 소통방 있죠? 어, 카톡방으로 좀 들어오십시오. 네, 여기서는 조금은 더 자세하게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잖아요. 그죠? 아까 문자만 받는 분들은 종목명을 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지만, 카톡으로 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카톡. 예. 그렇게 해서 소통방에서 우리가 이 이야기를 좀 나눠보자고요. 이게 과연 매집 패턴으로 갈 수 있는지, 개인 큰손이 끌고 갈 의지가 있는 것인지, 그리고 에, 네이처셀에서 얘기했던 회사의 대책들이 나오는지, 나온다면은 제가 순간적으로 나오는 정보를 바로 알려드릴 수 있고, 그리고 시장에서 떠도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을 이런 데서는 소상히 제가 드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일단 카톡방에 들어오시거나 문자를 좀 받으시면서 그러면서 영상을 보시면 좀 도움이 더 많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카톡이라고 문자를 좀 주시거나 음, 아니면 아까 말씀을 제가 드렸듯이 이 문자만 받으실 분들은 종목명, 그죠? 종목명 아닙니까? 종목명으로 어, 우리가 그 네이처셀, 그죠? 네이처셀이라고 종목명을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여러분과 제가 연결이 되잖아요. 제가 사인을 바로바로 드릴 수 있잖아. 정보를 바로바로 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실전 매매를 바로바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거 해놔야죠. 네, 이거 해놔야 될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네이처셀의 주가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따블을 낼 종목을 좀 한번 만져보자. 네, 이번에 한번 대박 한번 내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 종목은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네, 잘 듣고 매매하셔서 대박 한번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자, 네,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칠월 달에 따블주를 지금부터 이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우리가 지금은요, 유월 달주를 하는 게 아니죠. 네, 다가오는 칠월 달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항상 미리 대시를 해야 시세를 먹습니다. 예, 남들과 같아서는 안 돼요. 네, 유월 달이면 칠월 달 종목, 그리고 칠월 달이면 팔월 달 종목을 해야 수익을 냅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칠월 달을 겨냥을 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칠월까지 해가지고 이제 더블 정도 시세를 목표로 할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요, 요 종목은요, 시스템 반도체 섹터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메모리 쪽이 아니죠. 네, 메모리 쪽이 이제는 아니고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쪽으로 가야 됩니다. 신성장 섹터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결국 뭐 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삼성전자로부터 촉발이 된 반도체 재고 감소와 에이아이, 에이아이 쪽의 수요가 크게 급증하는 건들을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코로나 시대 때 반도체주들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이거는 역시 재택 수요건이라든가 피씨 수요, 수요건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작용을 긍정적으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로나 가고 이제는 에이아이가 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에이아이가 오기 때문에 역시 반도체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게 있는 것이고, 과거의 그 코로나 시절처럼 이 에이아이 쪽도 엄청나게 발전 속도가 이제 커질 것이고요. 어, 이 에이아이 건이 결국은 반도체 쪽의 수요를 크게 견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겠고, 메모리 쪽보다는요, 어, 여하튼 성장성이 더 있고 새로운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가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자, 요 종목은 뭐 몇천 원대의 부실한 종목이 아니에요. 네, 삼만 원 내지 오만 원 선 정도의 가격대, 그러니까 중가권이죠. 중가권 가격대가 보통 이제 건실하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예, 건실한 쪽입니다. 되게 우리가 그냥 싸다고 부실한 저가주를 많이 잡는데 알짜 종목을 잡아야 돼요. 이런 게 안심하고 여러분들이 발 뻗고 잘 수 있는 종목이고 물량을 크게 시세날 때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예, 저가권 종목은 왔다 갔다 하면서 불안해요. 어, 이게 길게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가 칠월까지 보는 거니까 삼만 원, 오만 원 가격대라고 한다면 적절해요. 뭐 저가권 종목이 수익률이 절대 높은 게 아닙니다. 변동성만 클 뿐이지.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영업이익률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근접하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칠월 달 되면 도래하잖아요. 실적은 역시 영원한 테마인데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라는 것은 외인기관이 안 보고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예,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알오이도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뭐 백 원을 가지고 우리가 장사를 할 때 한 이십 원, 삼십 원은 수익을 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 대비해서 효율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네, 이 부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이유가 외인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타켓 종목이에요. 걔네들이 알아서 받쳐주고 알아서 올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홍보 안 해도 얘네들이 저절로 매수를 해주는 종목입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자, 제가 실적 발표 시즌 온다고 그랬죠. 어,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측면에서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육십 퍼센트나 급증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큰 폭의 이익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칠월 말 팔월 초에 실적들을 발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렇게 실적 좋은 것들은 쭉 치고 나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증자 부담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털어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죠. 전화위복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복이 되는 거예요. 그냥 밋밋했던 종목이 올라가는 거하고요. 예, 어려웠던 상황에서 위쪽으로 폭발하는 종목은 후자가, 후자가 탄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부분 분명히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 구도예요. 네, 정배열 구도로 이미 만들어서 정배열이 안 만들어진 거는 정배열 만들기까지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그죠? 그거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 외인기관은 지금 현재 매집 초기 국면이라고 봐요. 아직 아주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면 이미 늦은 거야. 응? 예, 작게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이때가 역시 피크 타임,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피크, 아주 베스트 타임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데요. 예, 뭐 힌트를 드려서 뭐 주봉 같은 경우 우리가 잠깐 보면은요. 예, 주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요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주봉이에요. 주봉. 예, 주봉인데, 자, 이때부터 이제 변화가 오기 시작해서 보세요. 예, 여기서 음, 등락을 거듭하다가 결국 위로 이제 슬슬 속도 내고 있죠. 슬로우 슬로우 하다가 여기서 퀵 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정도까지는 최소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 모습이고요. 예, 이익 증가면에서도 그렇잖아요. 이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일 분기, 작년 그 이 분기 영업이익이 더블, 아, 백오십, 오십 퍼센트 그죠? 오십 퍼센트 증가란 말이에요. 예, 주가는 좀 더 그 탄력이 더 생깁니다. 오십 퍼센트면 오십 퍼센트만 오르는 게 아니죠. 백 퍼센트 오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보세요. 예, 여기서 그 주봉상에서 음봉은 잘게 나오고 어, 양봉은 길게 나오죠. 네, 양봉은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나오면 양봉은 길고 음봉은 짧다. 그러니까 조정은 작고 어, 위쪽으로 치는 강도는 세다. 이런 부분들을 나타내 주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게 본격적 출발하기 아직 전이에요. 여기서 횡보 등락해서 이제 막 이 고점대를 돌파하기 시-, 아, 돌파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위쪽으로 시세가 에, 당겨지면 굉장히 클 거예요. 여기서는 거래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 가격선은 무주공산이야. 무주공산. 무주공산이라는 얘기는 주인이 없기 때문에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요 종목 우리가 꼭 한번 이번에 잡아서 칠월까지 따블 한번 내보는 그런 매매를 꼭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칠월 달에 칠월까지 따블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하는데, 네, 역시 강소기업이 짱이다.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따블, 네, 따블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드리겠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예, 끝까지 매도를 하실 때까지 집중 관리하고 매일 업데이트해서 예, 케어를 해드립니다. 드립니다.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따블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장 주셔가지고 우리 미리 한번 잡아서 어, 대박 한번 내보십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셔가지고, 어, 따블기 한번 꼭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